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어, The Bite Lab의 랩보스입니다. 네, 일단은 오늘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저녁이고요. 어, 아마 금방 편집해서 영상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제가 킨 이유는 이천이십육 년 계획을 좀 발, 발표하고 방향성이나 어, 이런 것들 해야 될 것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이십오 년도에는 이제 뭐 반죽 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위주로 레시피를 준비해 왔고, 제가 궁금했던 것들 좀 찾아보면서 연구해 왔는데, 뭐 이천이십육 년도 똑같이 할 겁니다. 하지만 조금 달라지는 점은 뭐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처음에 영상, 처음 영상이나 그때 계획을 할 때 브랜드 컨, 브랜드 컨셉을 얘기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설탕 쿠키 브랜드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음, 어, 그거에 대한 연구들을 본격적으로 조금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. 그래서 오늘 찍는 영상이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영상이고요. 어, 오늘 시점으로 영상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나중에 차후에 또 이천이십육 년에 내년에 이제 새로운 영상들이 어, 만들어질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천이십오 년도도 너무 많이 수고하셨고, 어, 디자인이나 이런 브랜드, 브랜딩하고 이제 뭐 그런 것들 올리는 과정들은 차후에 제가 어, 레시피를 다 개발하고 난 후에 이제 브랜딩을 해서 어, 런칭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얼마나 걸릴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최소한의 제가 팔 수 있는 맛을 내야 되는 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함부로 음식을 팔 수 없기 때문에 어, 제가 만족할 때까지 일단은 레시피 연구를 계속 할 생각이고요. 어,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에도 작업실에 틀어박혀가지고 어, 쿠키 연구만 계속 할 텐데, 저도 이제 최소한의 생활을 해야 되다 보니까 투잡을 하면서 이걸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뭐 동경심을 유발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어, 이 일에는 정말 제가 진심이고, 내가 이 사업을 하고 이 브랜딩을 하고 이 유튜브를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진심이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뭐 저에 대한 개인적인 질문이나 뭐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들이 있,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어, 신청해 주시거나 아니면 제 메일로 보내주셔도 상관없고요. 어, 그런 질문들 받는 거 저는 좋아하니까 여러분들이나 저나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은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너무 잘 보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에 어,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메리 크리스마스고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아마 일월 일일 날도 영상을 하나 올릴 것 같긴 한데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제가 차후에 한 번 더 어, 영상을 하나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천이십오 년도도 수고하셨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